안녕하세요. 호매실 조경수 농원입니다. 지금 제가 뒤편에서 찍는다고 했는데 지금 해가 지기 전에 지기 전에 이 아름다운 모습을 남기고 싶어서 네, 지금 저는 햇살을 마주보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멀리서 봐도 너무 예뻐서 저희 농원에 모두들 발걸음을 멈추고 무슨 나무인지 물어보시고 가시고 어, 구매하고 싶다라는 의견도 많으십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가을까지 이 아름다운 모습을 계속해서 영상으로 남기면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한테 이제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특별히 뭐 이렇게 잘 키운 것 같지는 않은데 전지 작업은 조금 신경 썼습니다. 다복하게. 왜냐하면 꽃송이를 많이 많이 봐야 이 나무의 매력이 어, 꽃나무, 꽃나무이기 때문에 이 꽃을 보기 위해서 과감하게 전지 작업도 하고 일일이 손을 좀 신경을 썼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가을까지 이 모습을 어, 볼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합니다. 담벼락에 아니면 또 포인트 어, 나무로 안개나무를 추천드립니다. 호매실 조경수 농원에 오시면 이런 아름다운 안개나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